근데 눈에 무언가를 넣는다는 거는 이물질을 넣고 평생 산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렌즈를 넣어주면 시력 교정 효과는 좋습니다만 이 수정체와 접촉을 해서 백내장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요. 저희 병원에서도 실제로 렌즈 삽입술보다는 라섹을 더 안전한 수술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노안수술, 고도근시 수술 전문 강남서울안과 신진희입니다. 안경이 많이 두꺼우신 분들 있으시죠? 고도근시라고 합니다. 그 고도근시가 있으신 분들이 어떻게 하면 안경을 벗을 수 있는지 라식과 라섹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라식과 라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환자분들이 오셔서 어, 저희는 눈이 마이너스예요. 엄청 나빠요. 얘 수술이 가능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마이너스란 시력은 사실은 없습니다. 일 점 영, 영 점 구, 영 점 팔 이런 식으로 떨어지다가 맨 위에 영 점 일인 시력, 그 시력이 가장 마지막이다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 영 점 일도 못 본다 하시면은 앞으로 다가가서 영 점 일이 보일 때까지의 거리를 재는데 사 미터 시력표가 이 미터 가까이 다가갔더니 보였다. 그러면은 영 점 일 곱하기 사분의 이 해서 영 점 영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지 마이너스라는 시력은 없습니다. 그럼 마이너스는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 착용하시는 안경의 렌즈가 있어요. 그 안경의 렌즈의 도수를 표현하는 방식이 있는데 마이너스면 근시용 안경, 플러스면 원시용 안경이라고 합니다. 근시를 나타내는 마이너스 부호는 마이너스 영 점 이오, 마이너스 영 점 오영, 마이너스 영 점 칠오 이런 식으로 영 점 이오 한 단계씩 증가하게 되고요. 마이너스 삼까지를 경도근시, 마이너스 오까지를 중등도 근시, 마이너스 오 이상을 고도근시라고 합니다. 일반적인 눈 길이보다 초점 맺히는 자리가 뒤로 도망가면서 오목 렌즈 안경을 껴서 초점을 밀어주게 되는 것이 근시 안경이고 근시가 있으신 분들이고요. 고도근시다. 그러면 안경이 두꺼우신 분이고 초점을 그만큼 더 많이 밀어줘야 되는 눈의 길이, 안과적으로는 안축장 길이라고 합니다. 그 안축장 길이가 긴 사람들 고도근시라고 합니다.
보통 안경을 썼을 때 눈이 작아 보이고 얼굴에 왜곡이 있지만 실제로 본인이 보시기에도 머릿속에 맺히는 상도 사물이 작아 보이고 압축되어 보이는 그런 증상도 있어요. 그래서 고도근시인 분들은 안경을 썼을 때와 어, 라식이나 라섹 혹은 렌즈삽입술의 시력 교정술을 했을 때 머릿속에 보이는 상의 크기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저도 눈이 많이 나빠서 두꺼운 안경을 썼었는데요. 라섹을 하고 딱 거울을 봤는데 얼굴이 너무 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나 왜 라섹을 했더니 얼굴이 이렇게 커졌지 했는데 실제로는 안경을 썼을 때 작아 보이는 상에만 익숙해져 있어서 수술을 하고 나면 사물의 크기가 커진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 그게 일반적인 사물의 크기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고도근시인 분들은 단지 안경을 써서 안경만 두껍다가 아니라 안경을 써서 내가 보고 있는 사물도 실제 크기보다 많이 작고, 또 난시가 심하신 분들은 정사각형 모양의 사물이 있다면 직사각형 혹은 동그라미가 있다면 타원 형태로 쭈그러져서 보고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도 근시에서 눈이 좋아지는 치료 방법은 라식, 라섹, 그리고 렌즈삽입술 이렇게 있습니다. 라식과 라섹은 레이저로 각막을 깎아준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각막은 무엇이냐면 보통 검은 동자라고 표현하시는데 실제로는 검은 동자가 아니라 투명 동자입니다. 각막은 혈관이 없는 조직이고 눈에서 유리창과 같은 조직이라 우리의 갈색 동자, 홍채가 비쳐서 검게 보이는 것이고요. 홍채 색깔에 따라 눈이 검게 푸르게 보이는 이유는 바로 이 각막이 투명하기 때문이에요. 라식이나 라섹은 이 투명한 눈을 레이저로 깎아서 안경알 모양으로 만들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도근시인 분들은 안경이 두껍기 때문에 라식이나 라섹을 할 때 각막에 깎아주는 양이 많습니다. 그럼 라식과 라섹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라식은 각막의 중간을 잘라요. 마치 통조림 따듯이 뚜껑을 열고 그 밑을 레이저로 깎고 뚜껑을 다시 만들어주는 게 라식 수술이고요. 라섹은 눈에서도 피부에 해당하는 이 상피 부분을 바로 벗겨내고 바로 속살에 해당하는 그 부위를 안경알 모양으로 깎고 치료용 렌즈를 덮어주면 각막 상피가 다시 자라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눈이 회복되도록 도와주는 게 라섹 수술입니다. 라식은 뚜껑을 열고 다시 덮어주기 때문에 그 위에 뚜껑에 해당하는 부분만큼의 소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도근시인 분들은 뚜껑을 연 부분도 각막이 소실되는 거고요. 잘라낸 부분도 각막이 얇아지기 때문에 실제로 안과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잔여 각막이 많이 보존되지 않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병원에 따라 또 수술하는 의사에 따라 선호하는 수술 방식이 다르기는 하지만요. 눈 앞쪽만을 깎는 라섹이 가장 시력교정술에서는 안전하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환자분들 중에 간혹 어머, 눈을 깎아요? 너무 무서워요. 그냥 눈에 집어넣을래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라섹은 검은 동자만 안전하게 깎고 잔여 각막을 안전하게 유지하고 수술하면 별다른 부작용 없이 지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 눈에 무언가를 넣는다는 거는 이물질을 넣고 평생 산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렌즈를 넣어주면 시력 교정 효과는 좋습니다만 이 렌즈가 뒤쪽으로 우리의 수정체, 이 수정체와 접촉을 해서 백내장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요. 또 앞쪽으로 걸어주는 렌즈는 흔히 말하는 검은 동자와 접촉을 해서 검은 동자의 세포 수가 감소해서 결국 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라섹을 하시지 못하는 경우에 한해서 어떤 경우에서 못하냐면요. 각막이 너무 얇으신 분들 혹은 근시가 너무 두껍다 이러신 분들에 한해서는 렌즈 삽입술을 권해드리지만 라식이나 라섹, 특히나 라섹이 가능하신 분들에서는 저희 병원에서는 렌즈 삽입술을 권해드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만약에 고도근시인 분들이 처음에 라섹을 했다. 라섹은 각막 뚜껑을 열었다가 닫는 거기 때문에 뚜껑을 열었던 흔적이 남아있는데 이분이 눈이 조금 나빠져서 오 년, 십 년 후에 저 다시 재수술하고 싶어요 라고 하고 오시면 라식의 재수술도 요즘에는 거의 라섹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라섹을 하셨던 분은 다시 라섹을 하면 됩니다. 라식의 자국이 없기 때문에 각막이 조금 더 건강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렌즈 삽입술을 했는데 근시가 좀 진행해서 교정하고 싶다. 그럼 렌즈를 뺐다가 다시 넣으면 안 되냐라고 오시는 분들도 실제로는 많이 있습니다만 넣을 때는 각막 절개창을 조금만 내서 렌즈를 돌돌 말아서 넣고 눈에서 렌즈를 펼치게 되는데요. 렌즈를 빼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렌즈를 빼느니 라식이나 라섹을 해서 시력 교정을 해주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고 보기 때문에 렌즈 삽입술을 하신 분들도 재교정은 라섹을 하는 추세입니다. 다른 안과에서 라섹이 안 된다고 설명을 들었는데 나는 렌즈 삽입술은 너무 싫다. 눈에 무언가 들어가는 거에 대한 거부감도 있고 각막이 상한다더라, 백내장이 온다더라, 이런 이물에 대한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저희 병원에서도 실제로 렌즈 삽입술보다는 라섹을 더 안전한 수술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병원에서는 라섹이 되지 않는 분들도, 고도근시가 너무 심하신 분들도, 각막이 너무 얇으신 분들도 최대한 수술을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깎아서 위험한 거 아니에요? 이 병원은 그럼 위험하게 수술하시는 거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나 라섹은 교정을 할 때 각막의 센터에 동그라미, 원을 그려서 레이저로 교정을 한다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교정하는 지름을 육 밀리미터 혹은 육 점 오 밀리미터, 오 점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정도로 환자의 상태에 따라 폭을 조절해서 깎을 수 있습니다. 지름의 크기를 영 점 오 밀리미터만 줄여서 깎아도 각막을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도근시인 분들은 최대한 작은 지름으로 각막 중심에 맞춰서 최대한 얕은 깊이로 각막을 최대한 아껴서 깎는 것이 저희 강남 서울안과만의 노하우입니다. 그래서 다른 병원에서 각막이 얇아서 라섹은 안 된다 하시는 분들, 혹은 안경이 너무 두꺼워서 라섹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도 저희 강남 서울안과에서는 재수술이 가능하실 정도로 각막을 아껴서 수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강남 서울안과는 근 이십 년간의 오랜 노하우와 기술로 환자분들이 편하게 심한 고도근시도 라섹으로 교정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시거나 상담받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시면 편하게 언제든지 내원하셔도 되고요. 내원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